잠깐. 자, 동석이 비행기, 대, 오, 대가리가 움직이는 비행기입니다. 이거를 지금 사세를 올리고 날려봅니다. 동석이. 자, 준비하시고 촬영에는 랑지 프로덕션입니다. 오, 출력 좋아. 자, 사셀입니다. 런칭 해주고 상당히 빠릅니다. 날랐습니다. 저공으로 주로 해. 영상이 멀리 가면 안 보이니까. 어디야? 어, 여기 갔냐? 옵니다. 오, 빠른데? 오, 좋아.
야, 뭐 다른 비행기가 됐다.
그러니까.
더 빨라?
오, 속도 좋아. 소리 좋고. 부드러운데? 옵니다. 그래. 오!
야, 이씨.
야, 크게 하면 사람 있는 데로 보내지 말고 그렇게.
저 앞에 저렇게 사람.
옵니다. 오, 씨, 영상을 찍기가 힘드네, 빨라서. 어, 스피드 딱 좋아, 사셀 올리니까. 또 옵니다. 그렇죠. 와, 씨. 영상 찍는 거 의미 계속 그러고 있어. 코브라, 뱅뱅 돌, 뱅뱅 돕니다. 뱅뱅뱅뱅. 오, 좋아. 줌 땡겨서. 아, 좋았어. 아, 빨라서 씨, 찍는 게 의미가 없네. 또 오고 있습니다. 와, 좋아. 이제 찍혔다. 다시 내려옵니다.
형, 내 비행기도 좀 찍어줘.
아, 야, 너 어디 있는데?
여기잖아.
아, 씨.
세상에 내 거는 찍어줘.
알았어. 손 시려, 손 시려. 저기 강식이. 야, 너 이쪽으로 와야지. 가까이 와야 찍히지, 씨.
이렇게?
어, 가까이. 그렇지. 오, 뭐 총알같이 하나 날아가고.
자, 자.
그래, 어, 그래, 강식이. 야, 이제 초짜 아닌데.
쓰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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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디.
또 곧 추락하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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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 제법. 어주 제법, 어쩌, 어쩌.
아, 이 rudder 형, rudder를, 아니, 엘리베이터를 그 안 넣어놓으니까 안, 안 꺾이는구나. 이 형처럼 삼 단 넣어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안 꺾이지. 오, 초스피드.
쓰리디가 이거였구나.
와, 쓰리가 그거였어? 손 시려서 계속 못 찍고 이제 랜딩 들어온답니다. 랜딩. 어, 손 시려, 손 떨린다. 비행기 랜딩 들어옵니다. 랜딩.
빠끝 소리, 빠끝이 덕분이다.
어, 쟤는 저렇게밖에 못 들어와. 이제 강식이 이쪽으로 천천히. 너도 랜딩이야? 아닌데? 랜딩 각도가? 오, 오, 너, 그렇지. 그 속도 그대로, 그대로. 오, 오, 다시 살리고. 다시 살리고, 랜딩 놓쳤어.
아, 이게, 이게, 이게 좋네. 가까이서 이러니까.
그, 잘했어. 나이스. 또 날라갔구만.
알겠어. 랜딩 해라. 랜, 어.
랜딩 할까요? 알았어. 랜딩!
손 시려. 강식이는 랜딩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볼까. 내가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쭉. 속도 너무 주지 말고, 전봇대 까지 말고, 어? 야, 야, 그 속도 그대로 그냥 쭉 내려와. 쭉 길게 그냥 내려와. 어, 그래서, 그래서, 저, 그 속도에서, 어, 그, 야, 씨, 안착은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프롭 안 깨졌네.
음. 어, 좋아. 촬영은 여기까지. 짜자자잔. 킨텍스.